꿈틀거리는 한반도의 땅, 우리 하늘, 그 충만한 기운, 그 생명 존중의 대지, 신뢰의 뿌리를 만드는 농부의 손길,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것, 자연의 산물, 인간을 닮은 뿌리, 생명의 뿌리, 홍삼의 혼을 진한 농축액으로 담았습니다. 고려 홍삼 농축액. 인삼은 육 년근일 때 조직이 치밀하고 유효 성분이 풍부합니다. 고려 홍삼 농축액은 바람소리, 물소리, 그리고 농부의 성실한 땀이 더해진 육 년근 수삼만을 사용합니다. 이제 정말 백 퍼센트 육 년근인지 확인하십시오. 인삼 사포닌은 진세노사이드라 부르는데 특이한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기능도 매우 우수합니다. 고려 홍삼 농축액에는 이 진세노사이드가 육 밀리그램이나 함유돼 있어 그 기능이 풍부합니다. 이제 진세노사이드가 육 밀리그램 이상인지 따져보십시오. 고려 홍삼 농축액은 피로 개선, 면역력 증진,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기억력 개선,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제 고려 홍삼 농축액을 꼭 확인하세요. 육 년근 홍삼, 비쌀 이유가 없습니다. 인삼 재배 농민들과의 직거래, 직수매로 원가를 확 낮췄습니다. 온 국민 건강 프로젝트, 이제 고려 홍삼 농축액이 홍삼의 대중화를 선언합니다. 홍삼의 혼을 진한 농축액으로 담았습니다. 고려 홍삼 농축액.
아, <laughs> 이 술 평소에 예, 음주를 좀 자주 하는 편이라서 어, 좀 많이 피곤하고 그런데 제가 우연한 기회에 이 고려홍삼 농축액을 한번 접하게 됐어요. 근데 어, 아, 굉장히 좋더라고요. 예, 피로도 싹 풀리고 아, 또 맛도 좋고요. 백 퍼센트 국내산 홍삼 그리고 백 퍼센트 육 년근입니다. 이 고려홍삼 농축액, 아, 제가 연기 생활을 한다거나 평소 생활할 때 항상 제 곁에 있는 아주 친구 같은 놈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철호입니다. 여러분, 육 년근 홍삼 좋은 거 다 아시죠? 하지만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인데요. 요번에 새로 출시된 고려 홍삼 농축액, 아, 가격도 만족스럽고요. 이게 바로 대중화가 된 것 같습니다. 홍삼의 대중화를 이룬 고려 홍삼 농축액. 아무튼 저는 대만족이고요. 여러분도 고려 홍삼 농축액의 깊은 맛을, 진한 맛을 한번 느껴보십시오.
홍삼이란 수삼을 껍질째 찌고 건조시켜 수분 함량을 줄여 가공한 것으로 다갈색의 색상을 띠며 매우 단단한 형태로 원형을 유지시킨 인삼을 말합니다. 홍삼은 백삼보다 더욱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함유하고 있는 사포닌 종류가 삼십여 종류에 이릅니다. 홍삼의 제조 과정은 입고한 지 이 일 이내 수삼을 물로 깨끗하게 씻고 가열된 수증기를 이용하여 크기에 따라 일정 시간 찌게 됩니다. 증삼된 수삼은 열풍 건조 후 태양열을 이용하여 자연 건조시킵니다.
그 후 잔뿌리를 따내고 모양을 가다듬고 등급별로 선별하게 됩니다. 조직 선별과 중량 선별을 거치고 충진 작업을 거쳐 농축액으로 포장되어 소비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백 퍼센트 원액 그대로 만날 수 있습니다. 홍삼 농축액의 깊은 맛, 고려 홍삼 농축액.
오빤 강남스타일.
백 퍼센트 국내산,
강남스타일.
백 퍼센트 육 년근,
오빤 강남스타일.
백 퍼센트 홍삼 농축액,
강남스타일.
무설탕, 무색소. 홍삼의 혼을 진한 농축액으로 담았습니다. 피로 개선에 도움, 면역력 증진에 도움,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에 도움, 기억력 개선에 도움, 항산화에 도움, 다섯 가지 복합 기능성을 한 번에. 홍삼 농축액의 깊은 맛, 고려 홍삼 농축액. 쉽게 피로해지는 남편을 위해, 면역력 증진이 필요하신 주부님들, 항산화에 도움이 필요하신 주부님들, 기억력 개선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연로하신 부모님께 자식의 도리를, 과로에 시달리는 우리들 아빠를 위하여, 체력이 부족한 우리 자녀들을 위해, 홍삼의 유효 성분만을 그대로 느끼고자 하시는 분, 지속적인 건강관리를 원하시는 분, 홍삼의 깊은 맛, 온 국민 건강 프로젝트, 고려 홍삼 농축액.
홍삼 좋은 건 알지만 가격이 만만찮아서요.
이제 고려 홍삼 농축액이 홍삼의 대중화를 선언합니다. 육 년근 홍삼 이제 비쌀 이유가 없습니다.
어머! 어떻게 이렇게 가격이 내려갈 수가 있어요?
고려 홍삼 농축액은 농민들과의 직거래와 공동작업으로 유통 과정의 거품을 뺐습니다. 이제 홍삼 농축액을 온 국민이 즐길 수 있습니다.
가격은 너무 마음에 드는데 혹시 싸다고 품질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요?
고려 홍삼 농축액에는 진세노사이드가 육 밀리그램이나 함유되어 있어 그 기능이 풍부합니다. 피로 개선, 면역력 증진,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기억력 개선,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으므로 그 기능성 또한 남다릅니다. 홍삼 고유의 맛과 향취, 백 퍼센트 원액 그대로 홍삼 농축액을 만난다. 고려 홍삼 농축액.